X 플러스 a제곱 플러스
공부하기가 싫어. 그렇게 어려워.
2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
어디서 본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. 어디서 봤어? 봅시다. 우리 여기.
자, 인수분해보다 여기가 훨씬 간단하잖아, 지금까지는. 그치? 지금까지는. 자, 그러면 근데 내가 수학은 약간 탑 쌓아가는 거라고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지. 혹시 기억나니? 어? 탑 쌓아가는 거잖아. 그러면 위에 탑을 쌓으려면 아래 탑 쌓아야 돼, 말아야 돼?
4요.
쌓아야 되잖아. 그럼 우리 앞에서 뭐 배웠어, 지금? 이 전단원 뭐 배웠어?
2
인수분해 배웠잖아, 인수분해. 그치? 아니, 2차 방정식을 배우기 전에 인수분해를 왜 배웠을까?
써먹은
써먹겠지, 당연히. 그치? 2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이 인수분해야. 아시겠어요? 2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이 기본적으로 인수분해야. 지금까지 우리 예를 들어볼까? 자, 이거 있잖아, 이거. 얘 있죠, 얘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있죠? 이 친구를 우리가 한번 좌변을 인수분해 볼 거야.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? 할 수 있지? 자, 한번 해볼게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인데, 자, 얘를 한번 인수분해 봅시다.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xx, 여기는 1 아니면 2. 어디 마이너스일까? 2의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지? 그래서 이 친구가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, 좌변이. 그쵸? 근데 이 식이 몇이 돼야 돼? 0이 돼야 돼. 자, 그리고 딱 떠올려봐. 지금 어떤 식이랑 어떤 식 우리가 곱했지? 맞지? 자, 두 수를 곱했어. 그랬더니 결과가 몇이 나왔어? 0이 나왔어. 어메? 두 개를 곱했더니 0이 나왔네? 그럼 이건 뭘 뜻하는 걸까? 자, 얘랑 얘를 곱해서 0이 나왔잖아. 그거는 뭘 뜻하는 걸까?
어
우리 곱해서 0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
0이
0이 곱해져 있어야 되잖아.
있어.
그치? 둘 다 0일 필요는 없어. 그냥 둘 중 하나는 반드시 0이어야 되는 거야. 알겠어? 둘 중 하나는 반드시 0이어야 되지. 근데 뭐가 0인지는 알아? 몰라? 뭐가 0인지 몰라도 둘 중 하나만 0이면 되잖아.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x 플러스 1이 몇이면 되고? 0이어도 되고, 오른쪽에 있는 x 마이너스 2가 0이어도 된다. 근데 x 플러스 2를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이 몇이야?
마이너스.
얘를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이 몇이야? 2지. 이게 2차 방정식의 해라고. 알겠어요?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사용했냐면, 자, 결국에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서 2차 방정식이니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.
알겠어요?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그 두 1차식은 자, 하나를 A라는 1차식이라고 보고 하나를 B라는 1차식이라 했을 때 이 두 개를 곱해서 0이기 때문에 곱해서 0이 나왔다는 거는 둘 중 하나가 반드시 0이니까 A가 0이거나 B가 0이다라는 얘기야. 아시겠어요? 자, 근데 답을 쓸 때 여기에다가 and를 쓰면 안 된다는 거야. X는 마이너스 1 그리고 x는 2 하면은 안 된다고. and는 들어갈 수가 없다고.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건 뭘까? 영어로는? 영어로 and가 아니면? 그치, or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 알겠어요? 그래서 or를 써주든지 아니면 우리가 컴마로 써주든지 해야 돼. 네, 문제 뜬금없이 and 쓰면 된다 안 된다? 절대 안 됩니다. and라는 거는 얘도 돼야 되고 쟤도 돼야 되는 거야. 둘 다 돼야 돼. 알겠지? 근데 or은 얘도 되고 얘가 돼도 되고 또는 얘도 돼도 되니까 둘 중 하나만 돼도 되는 거지. 알겠어요? 자, 이게 2차 방정식을 푸는 일반적인 기본적인 방법입니다. 페이지 109쪽이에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들을 채 이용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서 답을 내면 된다는 거야. 자, 1-1번, 1번, 자, 1-1번 문제 잠깐 볼래? 개념 1번, 1-1번. 야, 1-1번 문제들 보니까 인수분해가 이쁘게 돼 있지, 그치? 그럼 답 바로 불러볼까? 자, 1-1번에 1번, x는 몇이겠어요? 0, 0, 5 하면 안 되고 0 또는 5 이런 식으로 x는 0 또는 x는 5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답을 적어주셔야 된다고. 알겠어요? 자, 2번은 뭐겠어요? X는 플러스 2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자, 3번은 뭐겠어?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4 이렇게 되겠지. 자, 근데 이제 문제가 4번이지, 4번. 근데 4번도 크게 어렵지 않아. 4번은 답이 뭘까 혹시? X는 마이너스 3분의 1. 그렇지. 이거 잘 생각하면 돼, 이거. 두 식이 둘 다 0이 돼야 되니까. 3x 플러스 2를 0으로 만들어주는 거. 그때 x값 마이너스 3분의 1. 그렇지? 그리고 2x 마이너스 5를 0으로 만들어주는 거. 2분의 5. 그렇게 두 개가 우리가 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2-1번은 2차 방정식을 푸세요 돼 있으니까 인수분해를 직접 하셔야 되겠죠? 맞나요? 하지만 저거는 오늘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하면 너희들 숙제가 너무 많아지니까. 알겠어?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숙제 내줄게요. 숙제는 우리